옆 사람 봐주시면서요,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함께 믿음의 고백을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이루며 삽시다. 두 번째요, 옆 사람 보시면서요, 당신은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증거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 와우, 예수님 닮았어요, 예수님 닮았어요, 이러한 고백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죄로 인하여서 막혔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는 겁니다. 내가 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죄 사함 받고 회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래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날마다 주어지는 성경 말씀이 있거든요. 오늘부터는 마가복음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사셨고 예수님이 어떠한 구원을 이루셨고 우리에게 무엇을 하여 주신가를 찾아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기도로서 가까워지는 거예요. 기도는 하면 할수록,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보시면서요, 기도하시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건 기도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차 속에 어떠한 노래가 흘러나옵니까? 세상의 노래, 궁짜자 궁짜 이런 세상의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내 차에서 넘쳐나잖아요. 그러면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찬양이 얼마나 흘러나오느냐, 그 모습 속에서 이 가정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됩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찬양하는 겁니다. 예배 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과의 가까이 하기 위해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의 음성을 듣기 위한 준비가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 찬송을 통하여 주님의 위로가 임하고요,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임하는 삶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것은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던 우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이어지는 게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막혔던 관계가 깨어짐을 통하여 사람과의 관계가 화목해가는 은혜가 되어집니다. 물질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 생육할지어다, 땅에 충만할지어다, 땅을 정복할지어다, 땅을 다스릴지어다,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릴지어다. 할렐루야. 생육, 번성, 땅의 충만과 정복과 다스리는 은혜가 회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요, 복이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복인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부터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그것은요, 남의 탓에서 내 탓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니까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네 탓이야, 내 탓이야 하면서 싸워요. 분열과 다툼은요, 내 탓이 없고 너의 탓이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회복은요, 내 탓을 보기 시작합니다. 모든 문제가 상대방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나의 문제도 있었구나. 그래서 내 문제를 보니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바른 길을 찾도록 함께 기도해 줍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에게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계속 12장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12장 1절로 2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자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것을 쫓아갑시다 해서 12장, 13장, 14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은 15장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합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신앙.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신앙. 이 신앙이 어떠한 모습인가? 15장 말씀을 통하여 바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가지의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 첫째입니다. 첫째, 같이요. 이웃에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을 삽시다. 이웃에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 믿음 생활에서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합니다. 저 사람 믿음 생활 참 잘해 라고 할 때 두 가지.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해요. 그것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첫째 되는 것은 하나님 사랑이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이웃사랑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웃을 뭐같이요? 한번 더 합니다. 내 자신같이. 내 자신같이요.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 이웃의 힘듦을 내 힘듦, 이웃의 무거운 짐을 내 짐으로 이어서 함께 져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면 나 하나님 사랑 끝났어요. 아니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다면 그 사랑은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사랑이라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바른 신앙을 강조하면서 1절, 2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절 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며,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에게 당신의 믿음이 왜 강한 줄 아십니까? 너의 믿음이 왜 강한 줄 아느냐? 하면서 믿음이 강한 이유를 이야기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강한 것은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래요. 나 이렇게 믿음 강해요. 나 이런 은사 받았어요. 나 믿음 이렇게 잘합니다. 이걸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중요한 게 있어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라고 말합니다. 같이 따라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 그 사람은 믿음이 약하다는 것은 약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만 만나면 넘어지고 쓰러져요. 그리고 흔들려요. 그럴 때에 약점을 담당하라는 것은 그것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믿음이 강하니까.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붙잡지 않으면요, 그 사람은 유혹이 돼요. 넘어져요. 쓰러져요. 그래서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방황해요. 그럴 때 아니요, 그렇게 믿음 생활하면 안 돼요. 제가 함께 해줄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함께 기도해 드릴게요. 제가 당신의 손을 붙잡아 줄게요. 당신 혼자 기도하기 힘들어요? 제가 같이 기도해 드릴게요. 같이 가서 기도합시다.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하면서 함께 그 약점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 강한 사람들의 주신 은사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강함으로 교만하지 않고 서로를 도와 세워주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것도 내가 그것을 가지고 쓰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는 것도 하나님의 물질을 주신 이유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과 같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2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는데 뭘 하느냐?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을 이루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로마서 12장에서 함께 말씀을 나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찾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것이 무엇일까? 기뻐하신 것이 무엇일까? 온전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 하나님의 기준의 선택이요. 내 기준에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선한 것, 그것을 함께 이루어가는 거예요. 나는 이룰 수가 없지만 함께 믿음을 붙잡고 함께 세워져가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때로는 하기 싫은 것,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아멘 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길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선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는요, 십자가의 길이었어요. 그 십자가의 길 앞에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한번 따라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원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신 걸 찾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이 참 감당하기 힘든 이삭을 바치라는 사건이었죠. 여러분, 100세의 아들입니다. 소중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래요. 말이 됩니까? 인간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한 것이 무엇일까를 찾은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야. 내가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실 것이다. 아멘. 이게 믿음이란 거예요. 이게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꺼이 이 이삭을 바치러 나아가죠. 세상 말로 하면 미친 짓입니다. 그러나 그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온전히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삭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이제 또 시험 기간이죠. 때로는 시험 기간 바쁘죠. 공부라는 것 정말로 해도 해도 끝날 때까지는, 이게 시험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게 공부잖아요. 그럴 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시간을 드리라고 말합니다. 어? 나 바쁜데? 나 정말로 바빠요, 하나님. 그런데 그 시간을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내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을 한번 헌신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공부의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선을 이루는 거예요. 선을 이룬다는 것은 한번 다음에 다시 한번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순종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뭐랍니까? 덕을 세우도록 할지라고 말합니다. 덕을 세운다는 게 무엇입니까? 세상도 이렇게 해요. 덕을 쌓아야 해요. 이런 말을 합니다. 성경도 이렇게 말합니다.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덕을 세운다는 것은요, 이웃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돕는 행위라는 거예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룰 것이냐, 나의 배우자가 어떻게 영적 성장과 성숙을 할 것인가를 도와주는 것. 아, 괜찮아, 힘들면 어쩔 수 없지 뭐. 그게 아니라, 아니, 내게 주시는 감동 속에서 이때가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면 힘들어도 어려워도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영적 성장과 성숙을 돕는 행위가 필요한 거예요. 이것을 덕을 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이 아이들이 지쳐있을 때, 아니, 주님을 붙들어, 주님을 붙들어. 아유, 엄마는 매번 그런다고. 아니, 그게 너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푸시해 주는 것. 그래야 그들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두고 때가 되면 되겠지. 언제요? 어느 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금이 주님을 만날 때고 지금이 은혜 받을 때인 거예요. 놓쳐버리면 그때 붙잡기 너무 힘들어요. 기회가 매번 주어지지 않잖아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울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입니다. 둘째, 같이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다른 종교생활과 다른 이유는 중심의 차이예요. 내 중심에 뭐가 있느냐? 일반 종교생활은요, 내 중심에 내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도 묻지 않아요. 따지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복이더라고요. 한 번은 이 이단 같은 이단, 이단도 아닌데 이단이 돼버린 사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머리 조아리고 기도받아요. 근데 그 사람은요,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아요. 그러면 돈만 내면 그냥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됐다. 근데 이분들이 참 대단한 게 그걸 믿어요. 야, 100만 원짜리 기도, 1000만 원짜리, 1억짜리 기도가 있더라고요. 1억짜리는 그냥 극락영생 가는 거예요, 그냥. 와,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믿어버려요. 그러면서 1억 모으는 거예요. 1000만 원짜리 모으는 거예요. 100만 원짜리 가서 내놓고 거기서 그냥 무조건 기도받으면 그냥 됐다 하니까 그 확신인 거예요. 와, 우리보다 믿음이 충만하더라고요. 다른 종교 생활에는 중심에 나예요. 그냥 나만 되면 돼요. 그러나 예수님의 길은 다르잖아요. 예수님의 길은 내가 기쁘게 아니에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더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그래서 우리가 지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3절이죠. 3절 같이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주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쁨이라면 기꺼이 내가 감당해야 할 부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다, 나에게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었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사람들은 멸시와 조롱과 천대와 사망과 죽음을 예수님께 던졌어요. 그것을 예수님이 마다하지 않고 그것을 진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것을 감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은 원래 믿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원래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세상은 원래 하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품어 안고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내 가정에도 주님을 믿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죠. 그 문제를 나 자신이 먼저 회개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내 배우자가, 내 자녀가, 내 부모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를 내가 그냥 품고 주여 내가 대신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긍휼이 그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게 회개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 십자가, 그 십자가는요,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신 구원의 완성이며 우리를 위한 사랑의 절정입니다. 한번 더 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신 구원의 완성이며 우리를 위한 사랑의 절정입니다. 가장 최고점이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위로와 소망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성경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붙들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집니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면서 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위로와 소망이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 눈은 영혼 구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더 얻기 위한 신앙생활로 끝나지 마시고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입니다.
셋째, 같이요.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최종 목적, 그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향기가 증거되어야 하고요, 내 안에 예수님의 빛이 전해져야 하고요, 예수님의 맛이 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우리도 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지요. 그래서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힘들어요. 왜요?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러나 예수님과 한 발 한 발 가다 보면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예수님 닮아가는 것, 닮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게 무엇입니까? 승범아, 한 시간 기도하는 게 쉬울까? 쉬울까? 아, 정말로? 아, 할렐루야. 한 시간 기도하는 것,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인의 평균 기도 시간을 보니까 5분이래요. 한국 기독교인들 평균 시간, 기도하는 시간 5분을 따져보니까 밥 먹을 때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잠자기 전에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기도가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할 때 믿음의 길이 만만치 않음을 이야기하셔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뭐가 약해요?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요. 마음에는 원해요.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내가 주님을 닮아가야지. 그래, 헌신해야지. 충성해야지. 주님이 나에게 마음에 감동을 주었어요. 와, 헌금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의 감동이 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려고 하는 순간 아까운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시간을 들려가니까 바쁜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충성을 하니까 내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이 즐거움 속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게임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됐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답니다. 하나님, 저는 시간이 없네요. 왜요? 바쁜 시간을 다 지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 한 시간 기도한 것 왜 해야 하느냐? 그것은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못하는 사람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한 시간 나와 깨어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5절 이렇게 말합니다. 5절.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여러분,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요, 우리 여기 못 있습니다. 범죄했을 때, 주님을 떠났을 때 우리를 쳐버리기 시작한다면, 내 안에 죄악된 마음을 품고 있을 때 우리의 눈을 빼버리고 우리의 손을 잘라버린다면 여기 남아있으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냐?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기다리시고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에 시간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격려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왜 하시느냐? 왜 우리에게 인내하시고 왜 우리를 위로하시느냐? 그것은요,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으라고요.
그 본받을 때까지 끊임없이 참고 인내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하루아침에 닮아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만 여전히 내 안에 육신의 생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으켜주시는 하나님. 죄를 짓더라도 회개하는 사람에게 다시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더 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믿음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어떠한 말이요, 어떠한 믿음의 말이요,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나가냐 이거예요. 자, 봅시다. 봅니다. 시작. 나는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린 예수님이 될 수 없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사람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는 메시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선포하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세상을 따라가는 자가 아닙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 있지만 나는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나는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한 주간의 삶이 여러분이 예수님을 정말로 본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라보는 시선이, 여러분이 듣는 것이, 여러분이 말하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품는 것이 예수님을 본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세 번째, 같이 옆 사람 보시면서요, 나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제 우리 교회가 11월 3일 날 1부, 2부 예배 없이 3부 예배만 2시에 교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퇴계동 무릉공원에 가서 합니다. 퇴계 2차 2단지 중앙아파트 2단지 옆에 있는 무릉공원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요? 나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우리 사도행전교회를 이 땅 가운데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될지언정 그 말씀을 선포할 때 누군가 그 찬양을 통하여 죽은 자들이 돌아오고 떠난 자들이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이곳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우리 강원도 춘천이 되기 위해서 할렐루야 외쳐보는 거예요. 이걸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감동 속에서 주여, 이 거룩한 춘천 땅이, 이 거룩한 성시화의 땅이 하나님의 영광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찬양의 모습이 흘러넘치는 귀한 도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곳곳 곳곳마다 공원 공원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모습이 흘러넘친다면 그것이 성시화잖아요. 할렐루야. 이걸 위해서 우리가 한번 또 해보는 거예요. 그럴 때에 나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는 것은 쉬워요. 우리 교회에서 11월 3일 날 찬양 예배하니까 나와 함께 같이 11월 3일 날 점심 먹고, 내가 점심 사줄 테니까 먹고 같이 갑시다. 할렐루야. 쉬워요? 어려워요? 용태야, 쉽잖아. 그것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하는 거예요. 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고 주님의 역사입니다. 나는 전하는 겁니다. 한 주간의 삶에 예수님을 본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루며 살아가십시오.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갑시다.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삶까지 영적으로 성장합시다. 아멘. 자, 고백합니다. 시작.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갑시다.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삶까지 영적으로 성장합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매일 기도하시고 매일 말씀 읽으시고 매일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갑시다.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삶까지 영적으로 성장합시다. 마음엔 원이로되 육신이 뭐예요? 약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합니다. 시작. 하루 한 시간 기도는 영적 생명줄입니다. 2시간 기도는 사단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3시간 기도는 기적이 일상이 됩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보시면서요. 하루 한 시간은 영적 생명줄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예언아.